더욱 선명해진 색으로 온 세상을 찬란하게 물들일 엔시티 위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엔시티! 안녕하세요, 엔시티 위시입니다.
네, 먼저 팬 여러분들께 반가운 인사부터 전해주세요.
네, 우선 일단 저희 이번 미니 삼 집 컬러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 오늘 음중 본방 무대도 꼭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기적 같은 무대를 시작으로 팬심을 팍팍 터뜨렸다가 서프로 청량 파도를 일으키며 아주 알찬 한 해를 보내고 계신데요.
엔시티 위시의 컬러풀한 음악 팔레트를 펼쳐낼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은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타이틀곡 컬러는요, Bring Out the Color라는 메시지처럼 엔시티 위시만의 다채로운 색깔로 세상을 가득 채워 나가겠다는 자신감 넘치는 열정이 담겨있는 곡입니다.
네, <laughs> 무채색의 일상이 알록달록해지겠네요. 그렇다면 최근에 여러분의 마음이 무지갯빛으로 물든 순간도 있었을까요?
네, 시즈니랑 함께하는 매일매일이 저에게는 무지개빛으로 물든 순간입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를 컬러로 표현해 본다면 어떤 색으로 가득한 하루인가요?
어, 오늘 날씨가 맑아서 어, 파란색이 가득한 하루인 것 같아요.
어, 네, 좋습니다. 이번엔 이 공간을 여러분의 다채로운 매력으로 물들여 볼까요?
네, 이번 신곡의 포인트 안무는요, 이렇게 붓으로 그리는 안무거든요. 그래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예!
네, 무대 위가 새하얀 캔버스라면 오늘 여러분이 그려낼 그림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렇다면 사쿠야 씨, 무적의 크레용으로 오늘의 무대를 살짝 스포해 볼까요?
네, 이렇게 저희가 컬러를 그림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와우.
오.
짜잔.
네, 사쿠야의 그림처럼 알록달록한 저희 엔시티 위시의 컴백 무대는 곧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네, 그림 속 장면 저희도 꼭 찾아보겠습니다. 엔시티 위시와 함께 떠나는 무지개 너머의 세상 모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기에 청춘을 써내려가는 에잇턴과
당당한 자신감으로 가득한 앰퍼샌드원의 무대까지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